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환자분은 어떤 증상으로 병원에 오셨나요?
제가 원래 허리가 조금 안 좋았긴 했는데 호주에서 유학 중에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좀 무리했는지 어느 날 신발 신으려고 허리를 숙였는데 갑자기 퍽 하고 소리가 나고 허리를 못 펴겠더라고요. 그때 이후로는 다리까지 저릿저릿하고 당기면서 왼쪽 엉치부터 종아리까지 주사기처럼 찌르는 것처럼 아프고 발가락 쪽은 감각이 흐릿해지고 마비된 느낌까지 오더라고요. 진짜 걷는 건 둘째치고 앉는 것도 안 돼서 우산 짚고 허리 굽히면서 병원으로 왔습니다. 진료실에서는 앉지도 못하고 서서 진료받는데 정말 힘들었던 경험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병원에 오셨을 때 마음이 어떠셨어요?
이미 다른 병원에서 수술 얘기까지 들은 상태였어요. 그 말만 듣고도 마음이 되게 철렁하더라고요. 이게 진짜 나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계속 들기도 했고 수술을 꼭 해야 하는 건지도 의심이 들었어요. 병원에 와서 원장님이 제 상태를 하나하나 영상 이미지 보면서 설명해 주시고 어떻게 치료해야 할지도 명확히 얘기해 주시는데 말 한마디 한마디가 또렷하게 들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안심이 됐고 수술이 꼭 필요하다는 확신도 들었습니다.
병원에 있으면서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으신가요?
수술하고 6시간 정도 침상 안정하고 있다가 선생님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처음에 일어나서 걷기 전에는 겁이 많이 났는데 다리도 너무 가볍고 무엇보다 다리가 저렸던 증상이 좋아져서 수술하기 전에 제가 왜 그렇게 겁을 먹고 망설였는지 하루빨리 수술할 걸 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수술 후 효과가 빨리 나타날 것이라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참 신기하더라고요.
수술 이후 생활은 어떻게 달라지셨나요?
예전에는 앉는 것도 누워있는 것도 되게 고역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버스도 잘 타고 다니고 가끔은 마트에 가서 장도 볼 수 있을 정도로 다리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게 당연한 게 아니었구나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그전에는 또 아프면 어쩌지라는 생각이 머리에 붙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걱정 없이 잘 지내요.
허리나은병원에서 좋았던 점은 어떤 걸까요?
저를 대해주는 태도가 달랐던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기에 필요한 검사만 하시고 계속 안심시켜 주시니까 그 부분에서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원장님이 단순히 수술만 하시는 게 아니라 제가 어떤 상황이고 어디가 불편한지 어떻게 불편한지를 모두 전부 직접 들어주시고 그에 맞게 치료해 주시니까 마음이 놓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간호사 선생님들도 그냥 돌봐주는 게 아니라 불편하고 힘든 건 없는지 먼저 생각하고 챙겨주시는 느낌이 가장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제게 큰 힘이 됐던 것 같아요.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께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도 처음에는 수술이 너무 무섭고 혹시라도 잘못되면 어쩌지?
어른들이 허리는 함부로 손대는 게 아니라고 하셨는데 그래도 소용없거나 더 안 좋아지거나 평생 불구로 살면 어떡하지? 이런 별의별 생각들이 다 들더라고요. 그 상태로 그냥 참고 있었다면 지금 아마 침대에 누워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수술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곳을 찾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치료 방향을 잘못 잡으면 치료에도 효과가 없을 수가 있으니까요. 저는 병원 와서 그걸 느꼈고 지금은 다시 유학도 준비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허리나은병원 대표원장 이재학입니다. 지금 말씀드릴 환자분은 24세 남자 환자로 비교적 젊은 환자분이십니다. 극심한 왼쪽 다리 하지 방사통으로 내원하셨고요. 너무 통증이 심해서 걷기가 힘들어서 우산을 지팽이 삼아서 보조하면서 내원하셨던 환자분입니다. 거의 밤에 잠을 잘 수도 없는 극심한 통증이었었고요. 그래서 환자는 허리에서 원인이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이제 MRI 검사, 정밀 검사를 하였고, 정밀 검사 진단 후에 허리에 있는 디스크가 아래쪽으로 흘러내린 추간판 탈출증의 소견이 확인되었고요. 아래로 흘러내린 추간판 탈출증 때문에 신경이 심하게 압박되어 있는 소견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치료를 위해서 이 추간판 제거술이 필요한 상태로 수술을 진행하였고, 수술한 후의 사진에서 보면 탈출된 추간판이 잘 제거되었고 신경이 잘 풀어져 있는 소견이 확인됩니다. 젊은 환자분이 수술이 필요하다는 주치의 소견을 듣게 되면 굉장히 무섭고 당황스러울 겁니다. 그래도 우리 환자분께서 주치의 소견을 잘 믿고 잘 따라주셔서 잘 치료도 되고 잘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점에 대해서 환자분께 또 감사드리고 싶습니다.